사무엘상 3장 19절입니다. 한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무엘의 기도입니다. 잠 다 깼어요? 깼어요? 예, 오늘 말씀처럼 본문 말씀처럼 사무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사야 62장 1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을 위해서 하나님은 쉬지 않으신다. 네, 그래요. 그 하나님이 쉬지 않고 지금도 하고 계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이 렘넌트를 통한 세계복음화입니다. 이 렘넌트를 통한 세계복음화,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 언약을 사무엘이 붙잡은 거예요. 이게 사무엘의 기도입니다. 성경에는 사무엘이 얼마나 훌륭했느냐, 사무엘이 얼마나 인성이 좋았느냐, 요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분명한 것은 사무엘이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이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하나님과 방향 맞춘 사무엘의 기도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역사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내가 어떤 기도 속에 있느냐, 요거 때문에 모든 게 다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게 뭐냐? 복음입니다. 우리가 복음 하면 너무나 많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이 엄청난 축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큰 것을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놓치기 쉬워요. 우리는 내가 값을 치른 만큼 무언가를 받게 돼요. 내가 10,000원을 낸다. 그러면 내가 10,000원짜리의 응답을 받게 돼. 물건을 사게 되잖아. 맞죠? 근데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내게 이게 너무나 쉽게 놓쳐진다.
진짜 복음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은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해서 복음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말씀과 기도를 엄청 하는데 그래서 복음을 안다 얘기할 수 없어요. 심지어 전도를 막 하는데도 복음을 안다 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진짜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진짜 복음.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실제로 내, 아까 민준 선생님 기도하셨죠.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따라와요. 힘. 진짜 복음을 누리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 있다니까. 우리가 대화를 해보잖아요, 친구들이랑. 근데 막 얘기를 하면은 힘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얘기를 하면. 맞죠? 근데 몇 마디 안 했는데 이 사람 그냥 그러고 보는데 힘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힘. 복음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왜 힘이 있느냐? 사람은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디서나 힘이 있게 돼요. 어디서나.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힘들면은 위로받고 싶잖아요. 잘하면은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잖아요. 근데 그 사람의 방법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한계. 한계가 있어요. 내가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면 되잖아요. 절대 해결할 수 없이 반복되는 문제가 내게 있다니까요. 지금 반복되는 문제 있죠. 그게 시간이 지나고 지날수록 더 심각해지고 더 커집니다. 그걸 영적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한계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 떠난 죄, 그 하나님 떠난 영혼을 장악한 사단, 영원한 배경이라니까. 이 지옥이란 배경, 이거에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 사람에게 위로받고 칭찬받고 채워지고 아무리 해도 죄, 사단, 지옥 요거는 해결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뭐 하셨냐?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복음은 인간의 위로랑 차원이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어떻게 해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의 사랑. 에베소서 2장 4절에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십자가, 그리스도. 인간의 위로랑 다르다니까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이루신 게 뭐냐? 그리스도를 통해 너의 죄, 사단, 지옥 문제를 끝내겠다. 끝내겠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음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바울이 고백하죠. 에베소서 2장에 얘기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하나님의 사랑, 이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났는데 이게 뭐냐면 나에게서 난 게 아니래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뭔가 받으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내가 뭐 은혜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나에게서 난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나는 죄, 사단, 지옥 가운데 빠져서 절대 불가능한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문제를 끝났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게 뭐냐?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나에게서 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았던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나로 시작된 모든 거는 배설물이다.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이 복음이 나에게서 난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인 걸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배설물이다 얘기합니다. 왜? 그렇게 내가 소중했던 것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몰랐던 이 창세기 3장에 나기 때문에 이게 발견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진짜 영적 사실을 아는 사람은 한 가지 안 해요. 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내가 없어요. 내가. 왜? 이 나라는 거를 통해서 사단이 공격하는 사단의 통로이기 때문에, 이 나라는 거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를 못 받기 때문에 나. 그리고 이 바울은 나라는 게 죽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해요? 잡힌 바 되길 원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발견되길 원한다. 얼마나 간절합니까? 언제까지? 날마다 나는 십자가의 앞에서 죽노라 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회복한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 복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회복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오늘 사무엘 좀 이따 배경을 얘기하겠지만, 사무엘의 기도 속에 있었던 배경을 얘기하겠지만, 다른 사람들 다 얘기해요. 블레셋 잘못이다. 남 탓합니다. 근데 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사무엘의 기도는 달랐어요. 네가 섬기는 우상 다 버리고 하나님께 나오라. 그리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오직 복음을 회복하라라는 거예요. 오직 복음. 그러면 우리가 진짜 오직 복음을 회복하면 잘 되든 못 되든 문제든 아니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요? 반대로 복음이 아니라면 맞는 거 옳은 것도 하나님이 계획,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이 재앙시대의 후대들에게 전달하겠습니까? 복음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이번 주 오늘도 강단에서 얘기했잖아요. 이 우리가 뭐의 증인 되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 전도자의 증인이 되라. 전도자의 증인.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 영적 싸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영적 싸움 할 수 있어요. 영적 싸움. 바울이 얘기하죠. 창세기 3장 잡힌 바 된 거 날마다. 그리고 복음이 뭐냐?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뭐냐?
생명입니다. 생명. 하나님을 떠난 순간 에베소서 2장 1절에 이 영이 죽어버렸어요. 영이 없다니까요. 이 영을 사단이 장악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때 로마서 8장 2절에 뭐라 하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받았다. 얘기를 해요. 요한일서 5장 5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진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뭘 하게 되냐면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관심이 있냐? 글자가 좀 이상하네요. 영혼 구원. 생명 가진 사람들은 관심이 있어요. 영혼 구원. 어제 한 우리 렘넌트가 얘기하더라고요. 전도사님 처음에 하나님의 사랑, 이걸 안 거예요. 그리스도. 너무 행복해요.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옛날만큼 그게 안 올라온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오래도 안 됐거든. <laughs> 근데 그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내가 현장에 있고 이 친구에게 생명을 전해야겠다라고 내가 기도가 담겼을 때는 복음만 들어도 너무 감사하고 은혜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구나 하는데, 딱 내 현장 기도할 친구가 없으니까 복음이 그냥 글이야. 생명이 없어요. 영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제 조금 멀리 가게 되는데 우리 같이 요거 합시다. 현장 두고, 그 네가 가는 현장 두고 기도하고 말씀기도 포럼 합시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생명 가진 사람들의 관심은 영혼 구원입니다. 나에게는 생명이 있는데 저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전도사님은 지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꼰대예요. 꼰대. 꼰대가 그거죠. 그 안 바뀌는 사람, 자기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맞죠? 그래서 우리 미션홈을 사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이 얘기해요. 내가 꼰대라고. 나는 몰랐어, 꼰대인지. 왜냐하니까 시간 약속을 지켜야지 사람이. 안 그래요? 그 기본이잖아. 그리고 밥을 먹었으면 좀 아랫사람이 수저를 좀 <laughs> 놓고, 기본이잖아. 맞아요. 맞지, 당연하지. 근데 꼰대래. 꼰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해야 되는데 하여튼 왜 됐든 내 마음이 뭐가 되냐면 그걸 안 하니까 제 마음에 뭐가 든 줄 알아요? 애가 미워지는 거예요. 미워요. 아, 좀 저걸 하지, 저걸 모르나. 시간 조금 맞춰서 이래 오지. 나도 모르게 그게 쌓이고 쌓이니까 그 사람이 영혼으로 안 보여요. 내 생각과 기준으로 가득 차서 저 사람이 미워지고 싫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생명, 영혼구원 해라고 붙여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 기준으로 보니까 싫어요. 안 맞아. 이게 안 보이는 거야. 이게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어야 영적 싸움 싸울 수 있어요. 싸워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게 뭐냐? 성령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게 시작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얘기하죠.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26절에 뭐라 하냐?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사무엘은 이 싸움을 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의 기도 회복하기 위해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과 나와 내 삶과 방향이 맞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 렘넌트가 소년부에서 중등부로 같이 올라오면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을 중등부에 왜 보내는지 아세요? 왜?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니까. 근데 처음에는 조금 기분 나쁘더라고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렘넌트 중심으로 시대를 이끌어 가십니다. 아, 제 기도가 맞는 기도구나. 맞아요. 그 기도의 응답이 뭐냐? 오늘 본문이에요. 그 하나님과 방향 맞춘 사무엘의 기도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 기도가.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곳에 사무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 첫 번째로 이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예배 시간에 잠 오잖아. 힘들잖아. 왜요? 말씀이 안 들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상관이 없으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이전에 뭐가 나왔냐? 한나의 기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시잖아요. 한나가 어떤 기도했어요? 틀린 기도했잖아요. 나에게 아들이 없다. 내가 이게 필요하다. 요걸 채워달라. 이거 있으면 하나님, 저거 없으면 하나님 아니고. 한나는 틀린 기도를 시작했다니까. 왜요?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복음이 나에게 필요한 거를 모르고 내 가정에, 내 현장에 필요한 걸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틀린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한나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어느 순간 이 한나와 하나님과 딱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아, 이 복음이 없는 시대에 하나님은 내 아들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를 살릴 렘넌트를 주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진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응답 주시죠. 나실인 주십니다. 복음을 회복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무엘에게 뭘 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세요. 틀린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혼자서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시죠. 사무엘아. 에베소서 1장 4절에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다. 여러분, 지금 모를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 왜 앉아있지? 왜 와있지? 하나님이 창세전에 너희를 원하셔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세요. 복음, 렘넌트. 이게 뭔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씀이 들려진다는 거는 재앙 가득한 시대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이 들려지면은 이제 말씀이 믿어집니다. 여러분, 믿어라 믿어라 한다고 믿어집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말씀이 들려져야 믿어져요. 말씀이 임해야 믿어집니다. 평소에는 몰라요. 우리가 믿음이 좋다, 믿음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평소에는 몰라요. 언제 드러나는 줄 아세요? 문제, 어려움, 위기가 왔을 때, 아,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 다른 것을 믿고 있구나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렘넌트들은 고백합니다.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있는데, 그리스도 아는데 문제가 안 왔느냐? 문제밖에 안 왔어요. 오직 그리스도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문제가 더 심해졌어요. 요셉은 형들이 팔았잖아, 나를. 집에 있는 형들이 야를 죽이려고 했다니까. 니를 한빈아 죽이려고 하나. <laughs> 집에 있는, 왜 그렇게 봐? <laughs> 집에 죽이려고 한다니까, 가족들이. 근데 동생인데 죽이기는 너무 불쌍하다. 그냥 팔자. 팔았어요. 그래서 애굽으로 간 거예요. 애굽 갔으면은 조금 하나님이 축복 주시고 잘 살게 해줘야지. 누명 써서 감옥으로 보냈다니까. 근데도 요셉은 고백해요. 여호와의 신에 이렇게 감동된 자를 본 적 없다. 렘넌트의 고백. 하나님이 믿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다윗은 왕이 쫓아옵니다. 왕이. 왕에게 쫓겨봤어요? 쫓겨본 적 있어요? 없죠. 왕이 쫓아와요. 죽이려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운 왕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온다니까. 이 다윗은 고백해요. 시편 23편 1절에 그래도 죽음의 위기에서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까 나는 부족한 게 없다. 그리고 바울은 사도행전 27장 25절에 얘기하죠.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믿노라. 이게 언제냐면 바울이 이제 가게 돼요. 바다를 건너서 이제 가게 되는데, 황제 앞에 가게 되는데 이제 유로글로라는 큰 강풍을 만난 거예요. 그 강풍 안에서 바울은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이 앞에 어떤 일이 있었냐? 23절에 얘기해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말하되, 24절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자를 다 내게 주었다. 항상 하나님은 문제, 어려움, 사건이 오기 전에 말씀 먼저 주십니다. 주의 사자가 네 곁에 서서 말했다. 바울은 얘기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노라. 그 바울을 통해서, 그 후대들을 통해서 로마 복음화가 일어난 거예요. 이 말씀이 믿어지는 역사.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은 거예요. 드디어 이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돼요. 사무엘상 3장 19절에 얘기하죠. 사무엘의 말이, 사무엘의 기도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뭐가 돌아왔어요? 언약궤가 돌아온 거예요. 언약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7장 3절에 미스바 운동이 뭐냐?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모든 이방 신들과 우상을 제거하고 그만을 섬기라. 아까 얘기했죠. 13절에 그 내 모든 것, 내가 이 영적 싸움, 하나님 떠난 나 싸울 때 뭐가 임하냐? 3절 그리고 13절 그리고 17절에 13절 14절에 뭐가 임하냐? 중요한 얘기를 해요. 전쟁이 그쳤더라. 전쟁이 그쳤더라. 내가 섬기는 우상신들, 하나님보다 더 큰 나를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 강대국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못했어요. 전쟁이 그쳤더라. 나는 복음 회복하고 그리스도로 행복한 축복을 누리고 있는데 이 영적 세력 흑암이 무릎 꿇는다. 그 문제가 떠나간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17절에 사무엘이 뭐 했어요? 가는 곳마다 단을 쌓은 거예요. 예배를 회복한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성취하셨어요. 이거는 나의 힘과 나의 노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 말씀. 결론으로 우리 렘넌트는 영적 서밋으로 쓰세요. 영적 서밋. 영적 서밋은 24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너희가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24 렘넌트의 기도입니다. 진짜 알잖아요. 내게 응답이 있는지 내게 응답이 없는지. 하나님 앞에서 가장 낮은 곳에 가세요. 사람 앞에서 낮아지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부끄럽습니까? 내가 진짜 알잖아요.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는지, 내가 진짜 영적 싸움 싸울 힘이 있는지 알잖아요. 들어가세요. 하나님 앞에 가장 낮은 곳으로, 그리스도로. 그리고 우리 렘넌트는 세계를 복음화해야 됩니다. 가장 높은 곳, 영적 서밋부터 시작하세요. 영적 서밋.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우리 달란트 가진 친구들 있죠. 이 아이들 보면은 경쟁하고 싸우고 하잖아요. 그 경쟁하고 싸우지 않는 비밀이 뭡니까? 영적 서밋 회복하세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는 가장 넓은 곳 가야 됩니다. 2, 3, 7, 5천 종족까지. 여기에는 영적 서밋은 여러분 한 가지 특징이 뭔 줄 알아요? 경쟁자가 없어요. 아무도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일에 증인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거를 뭐 하냐? 삼집중하는 거예요. 삼집중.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영적 싸움. 나냐 하나님이냐. 영적 싸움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 내가 현장에 나갔을 때 볼 수 있는 눈이 생겨요. 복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니까. 그리고 이 밤에 뭐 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정리가 되어져요. 이 삼집중 속에 들어가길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